가인과 아벨. 아담과 하와는 두 아들을 낳았어요. 가인과 아벨이죠. 가인은 농사를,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어요. 둘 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은 기뻐하셨지만 가인의 것은 받지 않으셨어요. 가인은 몹시 화가 났고 결국 동생 아벨을 들판으로 데리고 가서 죽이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가인에게 벌을 내리셨지만 그를 지켜주기 위해 특별한 표를 주셨어요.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질투와 분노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낳을 수 있는지를 보여줘요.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여전히 자비로우신 분이라는 것도 알려주죠.